안녕하세요. 김종민입니다. 14년 전 바디로 돌아가기 위한 컴백 보디빌딩 라이프. 한 4주 정도 이제 스케줄 때문에 제 운동을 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가슴 근육 그리고 전면 삼각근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어느 정도 강도 있는 트레이닝을 위해서 약간 준비를 시켜주는 그런 트레이닝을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14년 전 바디로 돌아가기 위한 컴백 보디빌딩 라이프. Wow! Go! 오, 오늘 가슴 운동 이제 첫 번째 종목으로 flat bench press, flat bench press 종목. 글쎄요. 예전에 이제 10여 년 전에 이제 전성기 때는 벤치프레스 맥시멈이 한 150에서 155 정도? 그 정도 이제 흉근 사이즈였다면 운동을 좀 이제 내려놓고 지도만 한 어떤 시간이 한 몇 년 되다 보니까 많이 이제 근육이 줄었죠. 그래서 이제 지금 다시 좀 이제 키워 올리고 있는데 한 120에서 한 125 정도까지는 좀 끌어올려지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또 한 4주 정도를 제 운동을 못했기 때문에 오늘 목표는 한 100kg 정도 선에서 흉근을 좀 사용하고 통제하는 수준, 흉근이 좀 이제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수준의 이제 운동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가슴 운동은 가슴으로. 와우! 첫 번째 웜업 세트. 가슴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우, 오케이. 관절 같은데 이상 없고 good. 심박하고 폐호흡이 좀 빨라지면 이게 이제 안정될 때까지 살짝 이제 휴식을 취하고 그 다음 세트 마찬가지 흉근의 기능적인 지속 사용만으로. 어깨랑 팔을 쓰면 안 되겠죠?
자, 목표는 15회 목표. 두 번째 세트. 오케이. 와우. 빈봉으로 20kg짜리 이제 장봉이죠. 빈봉으로 첫 세트, 그 다음에 이제 10kg, 10kg에서 토탈 40kg. 두 번째 세트 했더니 벌써 펌핑 됐어요. 벌써 흉근이 올라오네요. 흉근의 기능적, 지속적인 사용만으로. 와우. 세 번째 세트. 자, 세 번째 세트. 목표는 12회. 와우. 오케이. 와우, 깔끔하다. Good. 네 번째 세트. 조금 이제 흉근에 부하가 좀 주어지는 세트죠. 펌핑은 더 올라왔고, 뭐 흉근의 기능적인 사용만으로 이제 벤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근육의 통증이나 사용감은 없고, 가슴 펌핑 기본이고, 이번 세트부터 이제 가슴의 통증이 발생되는 세트입니다. 네 번째 세트. 와우. 자, 네 번째 세트. 와우. 자, 목표는 한 10회 정도.
오케이. 와우, 깔끔. 전성기 때는 한 155 정도 다룰 수 있는 흉근의 사이즈까지 이제 근육을 키웠었다면은 10여 년이 지난 상태, 조금씩 이제 근육을 좀 끌어올렸었는데 한 120에서 한 130 정도 사이는 좀 끌어올렸다가 스케줄 때문에 좀 재운동을 몇 주간 이제 못했었기 때문에 흉근이 일단은 좀 당을 소모시키고 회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오늘 활성화시키는 어떤 목표의 어떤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오늘은 딱 요 무게까지만 이제 할 거예요. 원판 10kg짜리 8개, 80kg에 장봉 20kg, 딱 100kg. 깔끔하게 제 흉근의 성장을 위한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중량은 아니지만 제 흉근이 이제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활성화시키는 그런 세트이면서 오늘의 목표. 자, 다섯 번째 세트 목표는 8번. 와우. 휜, 훅훅훅훅. 가슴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뿌! 뿌! 오케이. 깔끔. 와우. 세트 사이 쉬는 시간은 폐호흡하고 심박이 빨라진 것이 약간 정상 궤도로 들어갈 때쯤 통증은 약간 남아있는 상태. 자, 이제 가슴 근육의 활성화를 위한 오늘의 가슴 운동 여섯 번째 세트. 여섯 번째 세트 목표 반복수는 8개에서 10개 범위 내로 가슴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와우, 깔끔. 몇 주간 이제 운동을 쉬었기 때문에, 한 4주 정도 운동을 쉬었기 때문에, 다시 강도 있는 훈련을 앞두고 흉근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수준의 오늘 트레이닝 마지막 7번째 세트. 폐호흡하고 심박이 어느 정도 안정되면 가슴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와우. 자, 7번째 세트, last 세트, 반복수 10회에서 12회 범위 가슴 근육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와우. 엽.
Dream and your heart and your soul and your halo and your broken wings. Tears are shed and hope is lost. Close your eyes, escape, be your own boss. Dare to dream and forget the pain. Forget the hurt, learn to smile again. Yeah, and then love again.
우. Wow, perfect. 후. 와. 그래서 다음번 이제 흉근 운동을 할 때는 세트 수와 그리고 종목 수 늘리면서 다시 이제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중량과 종목, 이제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과정을 이제 할 수 있도록 오늘은 이제 준비를 해주는 그냥 훈련이었습니다. 가슴 훈련, 벤치프레스 단일 종목, 여기까지. 그러면 이번에 이제 전면 삼각근으로 가서 전면 삼각근을 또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강도의 운동을 하기 위해서 활성화를 시켜주는 수준의 운동을 이어서 할 겁니다. 후. 와, perfect. 너무 잘 됐어. 가슴만으로. 예. 이제 흉근에 이어서 이제 전면 삼각근을 근상처를 내주는 이제 강도의 트레이닝을 하기 전에 이제 활성화시키는 수준의 전면 삼각근 운동, 덤벨 shoulder press 단일 종목. Wow.
야, 이제는 좀 가을이 오나 싶더니 운동을 하기에는 아직도 좀 날이 덥습니다. 와우. 전면 삼각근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Good! 오케이. 와우. 전면 삼각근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와우. 자, 마찬가지 폐호흡하고 심박이 조금 빨라지면 안정될 때까지 쉬었다가 바로 두 번째 세트. 중량이 가볍기 때문에 폐호흡하고 심박이 많이 올라가지는 않죠. 자, 바로 두 번째 세트. 목표는 12회에서 15회. 와우! Good. 전면 삼각근 같은 경우 지금 덤벨로 shoulder press 하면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세트 강도가 한 17.5에서 20kg 정도 중량이 돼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활성화를 시키는 정도의 이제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예상으로는 지금 7.5kg 12개, 10kg 10개, 그 다음 12.5 8개, 그 다음에 15kg 8개까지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후.
Reality is a bitch. Everything back to normal with the flick of a switch.
와우.
You gotta
세 번째 세트. 목표는 10개에서 12번. Wow. 전면 삼각근 pumping은 이미 시작됐고요. 예. 전면 삼각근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Wow. Wow. 오케이. Good.
To some, this is a paradise. This is a gamble, won't you roll the dice? To others, this is a hell.
Good.
And you can tell by the sound and the smell. The quality is up aside. But if you black, then you play against the odds.
마찬가지로 폐호흡하고 이제 심박이 강도가 올라가면서 이제 좀 빨라지기 때문에 안정화가 될 때까지 좀 휴식 시간을 취하고,
Supremacists try to ruin this. United, kill them all with the and your soul and your halo and your broken wings.
1분 휴식, 2분 휴식이 시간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심박하고 폐호흡, 이런 안정화, 당과 산소의 공급이 어느 정도 안정화됐을 때 다음 세트를 가는. 후. 자, 네 번째 세트 목표 반복수는 10개 정도. 전면 삼각근 운동은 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옙. 우와, Good. 일반 분들은 그냥 앞어깨, 전면 삼각근, 전면 삼각근만으로 운동을 하게 되는 게 어렵고, 보디빌딩 같은 경우는 전면 삼각근 운동을 전면 삼각근으로 하는 건 당연하고, 더 나아가서 전면 삼각근의 위쪽과 전면 삼각근의 아래쪽을 따로따로 상처를 내주는 종목들과 또 그러한 수준의 트레이닝을 할 줄 알아야지 전면 삼각근 전체가 발달되고 이런 게 있다는 거. 후.
아까 이제 흉근의 활성화를 위한 벤치프레스, 그 다음에 전면삼각근 이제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흉근이 pumping 됐고 전면삼각근도 지금 올라왔어요. 그냥 그 근육으로 하니까 뭐 pumping은 기본으로. Wow. 자, 이제 다섯 번째 세트 반복수 8개 목표.
Nitro, the prophet man was sent here to tell you, in this game of life, there's a curve called failure. Stand firm, hold your ground, be extra patient, so you can see the blessings when they come across your plate.
오케이, good.
Be aware of a loop called confusion. Things you think you need in your life become illusions.
조금 장기간 쉬었기 때문에 당을 공급받고 산소랑 ATP 합성에 의해서 전면삼각근이 에너지를 쓰면서 세포 활동을 하고 휴식이라든지 회복 이런 부분들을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한 목표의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강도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Wow! 쉬었다가 전면삼각근을 활성화시키는 덤벨 shoulder press 이제 여섯 번째 세트. 오늘 중량은 딱 요 정도까지. 자, 목표 반복수는 8개. 근상처가 발생되지 않는 강도와 중량의 무게입니다. 저한테는 활성화시키는 수준의 운동만. 와우. 왜? 뭐.
Every time I step into the light and try to heal the pain, I get turned around and overwhelmed by all the rain.
오케이, good. 쉬었다가
It's not about the destination, all about the journey. Side by side, learning together, your trust gon' earn me.
중량 하나 다운시켜서 막세트.
Tomorrow is a new day, clean slate, fresh start, new opportunities to heal the pain of broken hearts. Life goes on, you just need a theme song. I'm the one to do it right because I know my team's strong. We gon' give you the power to get you through the day. Espresso shots, mocha, latte. But the cool about to turn into a butterfly. Free to the world, spread your wings so we can take it so high that you can touch the sky.
아, 후, 육.
And you don't wanna be down, cause it'll make you cry.
마지막 일곱 번째.
Reality is a bitch, everything back to normal with the flick of a switch.
6.
You gotta heal the pain.
목표 반복수는 8개에서 10번. 와우!
오, one rep. 오케이, good. 후. 후. 14년 전 바디로 돌아가기 위한 컴백 보디빌딩 라이프. 스케줄 때문에 한 4주 정도 운동을 또 못했어요. 그래서 몸을 다시 조금씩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데 한 4주 정도 이제 운동을 못했기 때문에 오늘은 가슴 근육하고 이제 전면 삼각근 강도 높은 훈련을 하기 전에 이제 약간 활성화를 시키는 정도의 이제 트레이닝만 진행을 했습니다. 흉근의 기능적인 지속 사용만으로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전면 삼각근의 기능적 지속 사용만으로 다른 근육 쓰지 않고, 이거는 기본이고, 자, 아무튼 저 역시도 이제 14년 전 바디로 돌아가기 위한 컴백 보디빌딩 라이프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사람 참 일이라는 게 스케줄이라는 뭐 이런 일들이 참 순탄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또 오늘 일요일이지만 저녁 이제 레슨을 마치고 또 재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또 허락될 수 있는 오늘 하루에 감사하면서, 자, 여러분도 동작 자세 너무 모양만 따라하려고 하지 마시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운동을 해서 멈춤 없는 지속적인 변화를 맛보는 우리 JM 워크아웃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도 틈틈이 저의 목표를 위해서 컴백 보디빌딩 라이프. 와우! 우와. 아, 배고파. 밥 먹으러 가야지. 김정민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 우. 아. 와우.